하나님 감사합니다. 2019년 첫 주일예배 신년 주일로 지킵니다. 이날 복된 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올 한해 세상 가운데 흔들리며 살지 않기 원합니다. 세상의 요동에서 바람같이 밀린 자로서 살지 않게 하시고 파도에 밀려 휩쓸려 살아가는 한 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한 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요동하는 믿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끝까지 소유할 수 있는 한 해 되기 원합니다. 감사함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영적인 부흥뿐만 아니라 육적인 부흥과 수적인 부흥도 올 한 해 함께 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사업장과 삶의 터전 가운데도 영적인 부흥과 수적인 부흥과 많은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말씀의 풍성함으로 한 해를 지켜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듣기로 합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야고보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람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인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자, 이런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이 시작이 되었어요. 오늘은 신년 주일로 지키는데 새해 첫 주일 예배인데 어떤 말씀을 전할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묵상을 하다가 다음 주일부터 사무엘 하 강해를 할 텐데 첫 주일이니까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다가 새 마음, 흔들리지 않는 마음, 요동하지 않는 마음, 이런 마음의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 야고보서 1장 말씀, 특별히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함께 좀 나누면서 새해를 새롭게 시작해보자. 새해 첫 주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보자. 그래서 이 말씀을 정했고 하나님 방법으로 올 한 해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 있는 자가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어떻게 붙들며 살아가야 될지, 시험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힘을 구해서 지혜를 받아서 온전히 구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잠시 묵상해보고 깨달아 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야고보서는 단지 행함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이 땅을 살면서 믿음과 함께 열매로 따라올 것이 행함이다. 행함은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들 가운데 마음에 감동을 주심으로 이것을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자동적으로 흘러나오는 거예요. 주전자에 물이 있는데 물이 조금 있으면 이렇게 따라도 조금만 나오고 말아버려요. 하지만 주전자 한 가득 있으면 이 컵에다 물을 따를 때 계속 흘러 넘쳐요. 그럼 넘치는 것은 저절로 넘치는 거예요. 부음을 통해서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름 부음을 허락해 주셔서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서 믿음이 더욱더 확장되고 성장되고 믿음이 깊어지는 것. 나무에 물을 줬어요. 물을 줬는데 조그마한 조리에 물을 붓는 것과 하늘에서 내려지는 비를 통해서 충만하게 계속해서 잔잔하게 비를 내리는 것과는 달라요. 우리들의 삶이 조그마한 간장종지나 조그마한 조리처럼 작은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린 그 은혜를 받아서 이 땅의 삶이 믿음으로 충만케 돼서 충만케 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충만케 됨으로 이 땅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고 풍요롭고 영과 육이 회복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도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을 했습니다. 12지파, 헬라어로 말하면 디아스포라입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에, 그때에 복음이 핍박에 들어왔기 때문에 흩어졌던 그들에게, 흩어졌던 그들이 힘들게 떠나다니면서 여러 곳에 살면서 힘들게 시험을 당하고 있고 복음 때문에 고난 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문안하며 편지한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결국은 스데반이 죽음을 통해서 복음이 다 퍼졌기 때문에 스데반의 죽음은 헛된 것이 아니라 열매를 맺었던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12지파인들에게, 그리고 이방인이었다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한 이들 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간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영적인 12지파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고 영적인 12지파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택한 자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어떤 권면을 했냐 봤더니 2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들이 복음대로 살기 위해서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흩어져 살았기 때문에, 복음의 핍박이 시작됐기 때문에, 예수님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 스데반이 죽었기 때문에 복음의 핍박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말씀에 보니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만났을 때 기쁠까요? 절대로 기쁘지가 않아요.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들이 있어요.
기쁘지 않은 것을 기쁘게 여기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미 결과를 우리가 알아요. 결과는 승리할 것을 알아요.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천국의 삶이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을 통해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지금 삶은 주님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 승천하신 뒤에 승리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냥 내 인생 만사가 편안하고 행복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여겨라 이런 것이 아니라 힘들지라도 기쁨으로 여기라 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삶 가운데 정말 행복하고 기쁘고 우리 가정이 잘 되고 이것도 기쁨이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기쁨은 이것만이 기쁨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참된 기쁨이다. 주님 때문에 시험받고 고난받는 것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믿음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험을 이길 때에 오늘 말씀 3절에 보니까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그러면 이 시련을 통해서 검증하는 거예요. 어떻게 검증하느냐? 고난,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고난들이 갖가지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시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시련을 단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해 주셨어요. 고난을 통과하면 이 고난을 이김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해요. 마찬가지로 금이나 은을 단련하기 위해서, 다이아몬드 캐내기 위해서는 돌을 깎아내는 거예요. 광석을 깎아내서 그것을 만들어서 다이아몬드처럼 만들려면 돌이 깎아내는 힘듦이 있어요. 마찬가지 오늘 본문에서는 금이나 은을 뜨거운 불 속에 넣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날카로운 칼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합니까? 칼을 갈아야 돼요. 우리가 주방에서 쓰는 이 칼, 오랫동안 쓰면 무뎌져요. 무뎌져서 손을 베도 베지 않을 만큼 그렇게 무뎌집니다. 신앙생활도 이렇게 칼을 갈아내듯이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시련은 연단이에요. 연단. 그냥 보내면 그냥 힘듦에 지나지만 연단을 잘 견디고 믿음으로 이겨내면 그 연단을 통해서 믿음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가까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시련, 말씀을 가까이 한다고 없어질까요? 없어지지 않지만 주님과 함께 하니까 무엇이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2019년도 우리가 당한 여러 가지 힘듦이 해가 바뀌었다고 바뀌어지진 않지만 그 힘듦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주기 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년을 허락하셨듯이 우리들에게도 희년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고 돌이켜지고 모든 것이 다 원상태로 돌아가는 그런 회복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인생의 경주는 계속되는 거예요. 계속 있어요. 이 반복되는 걸 통해서 무엇을 배울까요? 인내를 배웁니다. 저나 여러분들의 믿음이 처음부터 이렇게 성장하거나 성숙한 믿음이 아니라 이렇게 인내를 여러 번 경험하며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경험하며 믿음이 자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인내는 뭘까요? 흔들림 없는 거예요. 이것을 이겨내는 믿음이에요. 좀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 깡다구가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담대함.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힘겨울지라도 피하지 말고 부딪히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이 믿음 자체가 고난 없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고난은 축복이 아닙니다. 고난은 유익이에요. 성경의 고난이 어디 축복이라고 돼 있는 구절이 없어요. 유익이에요. 유익이기 때문에 그 유익을 받는 자, 이 고난을 통과한 자에게 하나님 반드시 축복을 주십니다. 3단 논법처럼 그러니까 고로 고난이 축복이야? 아니에요. 고난은 유익일 뿐이에요. 과정을 이기는 자에게 축복을 주시는 것이지 그냥 고난 자체가 축복으로 보고 내가 이런 고난을 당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실까? 고난 당한 자에게 축복 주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이겨내고 주님과 함께한 자에게 성장할 수 있는 믿음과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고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험을 만났을 때 기쁘셨어요? 고난당했을 때 기쁘셨어요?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 힘들었는데 이 고난을 주님과 함께하니까 기쁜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모두가 힘든 건 힘든 거예요. 이것을 넘어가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성장할 수 있어요. 이것에 넘어지면 그 자리인 거예요. 고난을 만났을 때 포기하고 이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넘어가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인간적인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내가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 내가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말씀하셨던 4절 말씀, 이것을 완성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오늘 본문에 보면 4절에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랴. 인내를 통해서 구비할 수 있도록, 완전하게 이룰 수 있도록, 구비하다가 완전하게 갖추다, 완전하게 만들다. 그럼 이 시험을 통해서 인내함으로 완전히 이것을 맞출 수 있어요. 온전하게 성숙에 이를 수 있습니다. 조금도 부족함 없도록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성숙되는 것이고, 다른 말로 말하면 성화의 과정을 겪게 되는 거예요. 성화의 과정. 그럼 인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인내는 다른 말로 말하면 뭐죠? 기다림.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거. 하나님을 붙잡는 거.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거. 조급하지 마시고 성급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다리십시오. 결과를 빨리 보고 싶은데요. 하나님은 열매를 거둘 때에 그 결과를 3분 짜장처럼 빨리 주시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주시는 거예요. 이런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편의점에 가면 컵라면을 뜨거운 물을 붓고 3분을 기다려요. 근데 거기 써 있어요. 좀 더 맛있게 드시려면 전자레인지에 1분 내지 2분을 돌려라. 이 컵라면은 3분 있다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빨리 돌리면 맛은 있지만 진정한 컵라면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안에서 고난을 통해서 성숙된 과정을 제가 빨리 받고 빨리 좀 주세요. 패스트푸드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하나하나 말씀을 먹어가며 말씀을 통해 성장해가며 말씀을 또 묵상해가며 적용해가며 실천해가며 이 말씀을 마음에 두는 거예요. 잊어버려도 좋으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계속 쌓이다 보면 언젠가 그 땅이 젖어요. 잊어도 좋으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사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말씀을 배워가다 보면 또 말씀을 또 나누다 보면 그렇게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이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묵상했던 것을 좀 같이 좀 나누고 또 말씀 묵상 어떻게 하면 좀 잘할 수 있을까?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함께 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말씀 공동체로서 또 서로 기도 제목도 좀 나누고 같이 기도하고 영적인 가족으로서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 주셔서 그렇게 오늘 오후에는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음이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 5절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를 후히 주시는 거예요. 필요할 때 꾸짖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눈치 보지 마시고 하나님 지혜를 좀 주십시오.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를 묵상하며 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주신 그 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시험을 만났을 때 부족하니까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신 하나님, 저에게 지혜 주십시오. 이 말씀을 갖다가 기도할 때 인용하는 거, 하나님 저에게 지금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지 않으셨습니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신다는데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번 문제를, 이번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구해보세요. 하나님은 그 지혜를 반드시 주십니다. 무조건 주십니다. 후히 주신다는 얘기는 너그럽게 무조건 주신다.
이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2019년의 삶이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참 지혜 되신 하나님 말씀으로 지혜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지혜를 구했어요. 구했을 때 조금도 의심하면 안 돼요. 조금도 의심하니까 지혜가 주셔도 그게 지혜인지 그 지혜가 아닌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파도처럼 흔들리는 거예요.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요 말씀 보면 바다가 흔들렸어요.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질문을 바꿔서 바다가 그냥 흔들렸습니까? 아니면 바람 때문에 바다가 흔들렸습니까? 바람 때문에 바다가 흔들렸어요. 그럼 바다가 우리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누구 때문에 흔들리냐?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럼 이런 자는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요동하니까, 흔들리고 불안정하니까 이 바다에 비유한 거예요. 바다는 저 끝도 안 보이고 파도의 끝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럼 바람을 볼 수 있나요? 볼 수 없어요. 보이지 않는 영역의 것, 어둠의 권세가 우리를 흔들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붙잡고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베드로가 바다를 걸었을 때 주님 바라보고 걸었어요. 주님 바라보고 걸어갔죠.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말씀 비유한 거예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파도 물결 같으니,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렇게 비유한 거예요. 바다는 잔잔해질 때도 있고 파도처럼 넘실거릴 때도 있어요. 근데 자신이 계획하고 흔들렸다가 잔잔했다 된 것이 아니라 언제 그렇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태풍이 언제 온지 아십니까? 예보할 수 있지만 언제 올지 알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의 파도 같은 풍랑이 언제 올지 알 수 없어요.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고 의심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거예요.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는 자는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는 정함이 없는 자라고 7절 말씀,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의심하는 자는 불신앙이에요. 하나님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두 마음이 있어요. 한 마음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한 마음은 과연 될까? 근데 두 마음 가진 사람은 응답이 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떠나요. 이루어졌네? 그리고 내 살기 바빠서 내 삶의 터전으로 가서 바쁜 삶만 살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않아요. 왜 두 마음이 있을까요? 인간의 본성은 악해요. 원죄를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악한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 소원을 들어주면 간이라도 빼줄 듯이 그렇게 나오지만 내 소원이 이루어지면 언제 그랬냐? 도망가 버려요. 입을 딱 씻어요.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른 것처럼. 문제보다 앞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문제는 해결될 수도 있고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 그 모든 것 함께 하시면 될 수 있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역사 성경에도 있지만 사도행전의 역사한 그 역사가 복음서에 나와 있는 그 역사가 오늘날에는 멈춰졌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초자연적 역사를 보여주기 위해서 성경의 가장 큰 표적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것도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그리고 부활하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이 모든 역사를, 초자연적 역사를 이 땅에도 반드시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이 역사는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 성령님으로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해 놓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미성숙한 자의 행동입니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혜를 구해서 지혜를 얻으면 바르게 예배하고 바르게 말씀을 붙들고 시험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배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해서 지혜를 얻어서 2019년의 삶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 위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깨달았습니다. 저와 사랑하는 성도 각 사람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2018년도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처럼 그렇게 요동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매어 있어서 하나님 주시는 그 지혜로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는 자가 아니라 주께 구하여 얻지 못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믿음으로 이겨내서 시험을 이김을 통해서 온전히 구비하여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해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붙들게 하시고 오직 말씀을 붙듦을 통해서 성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